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청에 의해서 엔탑 각 층별 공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 주기마다 패턴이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인 패턴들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겠죠. 자, 먼저 데빌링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은 장판을 주의하시고요. 영혼 기습도 상당히 아픈 편이니 주의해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고층에서 만나는 데빌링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귀찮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판에 주의하시면서 극딜로 녹인다는 마인드로 플레이하시고요. 자, 이번 주 20층은 고블린 리더입니다. 저층이든 고층이든 특별히 어렵지 않은 흑우 중에 흑우 보스입니다. 자, 이렇게 평범하게 딜을 해주시다가 화면과 같이 어스 스파이크 시전 때 잠깐 빠져주시고 약 3초간의 어스 스파이크 종료 후에 다시 붙어주시면 됩니다.
아야,
아,
어머니 간다.
아야.
뭐 저층이기도 해서 순식간에 녹았네요.
후딱 끝냅시다. 기가진이 사냥 10분 남았어요.
30층이네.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갑시다.
25층인데요.
자, 다음 층은 25층입니다.
어머니 잡고 오세요. 갑시다.
영상에서 보이는 쫄목과 같은 무적장판을 가진 몹들은 주위 몬스터를 무적으로 만들어서 죽지 않게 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뭐 보스나 귀찮은 몹들과 붙지 않도록 먼저 제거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빨리. 어딨어요? 왜 혼자 죽고 있어? <laughs> 일로 안, meteor 안으로 들어가요. <laughs>
자, 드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water ball 빼고 그다지 크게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맞다.
뭐 가끔 화면에서 보이는 이런 불기둥 디버프라든지 여러가지 디버프를 쓸 때가 있는데 그런 부분을 주의해 주시면 좋고요.
모르겠어요. 까봐야 알죠.
모르겠어요.
나 이거 딴 거 주면 나 어세도 돌아야 되는데.
까봐요, 로링님.
아, 존나 귀찮아.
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무적장판 몹이 또 등장을 했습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살짝살짝 떨어뜨려 가지고 한 마리씩 처치해 주시고요. 자, 30층은 드레이크와 고블린 리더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에 보시다시피 저렇게 링이 있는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링 안에서 반드시 공격을 해 주셔야지만 정상적인 딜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건 알죠.
자, 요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원안으로 접근해서 탁탁탁 때려주시면 되고요. 어스 스파이크 시전 시에는 잠시 바깥으로 빠져줍니다. 자, 30층 정도 올라오셨다 싶으면 도핑도 이제 슬슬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축하합니다. 정신이님 황금.
어,
아, 아,
나 오늘 로또 사야 되나?
아.
아이씨, 부럽네. 왜 나는 안 주노?
<laughs> 강화하러 갔어야 되는데 아깝다. 망했네 망했어.
자, 중간인 33층에 도달했습니다. 자, 서버 레벨이 오르고 죽음의 나이트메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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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악마 차지라는 돌진 패턴에 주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뭐 층이 낮아서 뒤돌아도 맞나? 안 맞네. <laughs> 공포, 공포, 공포.
어, 안녕.
이야, 근데 보면 스킬이 좀 멋있긴 해요.
저, 예.
자, 이번 주기의 35층은 드라큘라 데미지 반사 디버프고요. Detecting, 루아흐, 그리고 사이트 같은 서치 스킬들을 파티원 각각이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뭐 호론카드라든지 탐정모자 등등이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드라큘라의 스킬 중에 그림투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아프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그림투스는 한 대 맞는다 싶으면 살짝 빠져주시면 살 수 있고요. 스플래시 데미지인 만큼 같이 맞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
아이 저리 가요 로링님.
야야야야, 야, 선 넘지 마라. 야야, 야, 그만 때려라. 아, 그만하라고.
로리님만 때리는 것 같아. <laughs>
아, 좀! 좀! 좀!
좋은가 봐.
좀!
<laughs>
로링님 좋아하나봐 드라가.
야! 자, 여하튼 영상과 같이 잘 피해주시면 드라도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원소장이에요. 지금 빡딜.
자, 워리아와의 경우에는 마법 스킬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wizard의 원소저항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방법과 그리고 힐러분의 센스가 무척이나 요구되는 스테이지입니다. 자, 또한 쫄무빙 구미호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죽어라.
그래도 할만하네 이제.
세이프티 월이라든지 gravitation을 적절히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아, 여러분, 제가 정말 약해서 눕는 게 아니라 이 워리아워가 진짜 못해.
아이씨.
아이씨.
<laughs> 안 돼, 이 사람 안 되겠네. <laughs>
<laughs>
갑시다.
누구예요? 아, 이제 또 사이트 켜야 되나? 빨간색이 마반?
불반.
드라큘라야, 넌 시작부터 장난질이냐? 자, 그림투스와 데미지 반사에 유의하시면서 딜 해주시면 되고요. 뭐 피통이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눕더라도 빠른 부활 후에 빡딜로 쉽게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
<coughs> 어머님 좋아서
오,
접시 안 먹었어요.
접시님 안 먹었어.
이제 두 번 남았는데 누가 먹을 것인가.
자, 먼저 프리온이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상당히 마법 공격도 아프고요. 그리고 평타 데미지도 센 편이고 공속 때문에 일단 세월이 필수입니다. 더군다나 데미지 반사까지 가지고 있네요. 뭐 오늘은 쉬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럴 땐 넉넉히 세월을 준비하고 빡딜이 답이죠.
반사 때리지 마요.
자, 그리고 데미지 반사 시에 적절하게 딜을 끊어주시는 것도 센스겠죠. 무슨 일이고. 자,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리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자, 여러분, 다음은 바포메트인데요. 바포메트는 또 의외로 쉬운 편입니다.
땅바닥.
자, 먼저 방사형의 암흑의 브레스 장판에 주의해 주시고요. 자, 피통이 40%가량 남았을 때 지옥의 심판을 시전하는데 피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습지 장판과 메테오도 주의해 주시고요. 자, 이번 바포 같은 경우에는 무적 장판 때문에 소환하는 쪼리 죽질 않습니다. 위자분들께서 센스를 발휘해 주셔서 얼려주시거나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무사히 클리어 했습니다. 이번 주기는 상당히 쉬운 편이었는데요.
항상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